네, 바이블 스쿨 일곱 번째 시간, 선악과와 언약의 파괴라는 제목으로 삼 과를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합니다. 선악과와 언약의 파괴. 자, 삼 과는 이제 창세기 삼 장을 본문으로 해서 전체 삼 과의 제목은 사랑을 깨는 인간, 회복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과 시작할 때마다 복음의 시대적 진행도라는 것이 있다 그랬죠. 지금 우리가 배우는 요 내용이 전체 인류 역사 가운데 어디쯤 위치했나, 시간적으로 볼 때 말이죠. 지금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이 장 배웠어요. 창세기 삼 장을 배우는데 여기 창조 막 지나서 이 앞부분을 공부하고 있죠. 네, 인류 역사가 쭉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렇죠? 네, 여기 홍수도 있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네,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현재 우리가 살고 있고, 네, 이 모든 내용이 복음의 시대적 진행도와 함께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매과 시작할 때마다 이 그림을 통해서 어디쯤 우리가 연구하고 있나. 자, 이 말은, 이 말은 어떤 걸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성경을 연구하면서 이, 이 방향으로 성경의 연구 방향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겠죠. 아직 처음이지만, 아직 처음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모든 내용들을 우리가 다 배울 수 있다라는 사실을 생각합니다. 자, 여기 이제 이 삼 과를 시작하면 말이죠. 여러 이 말씀을 배우는 목적, 또 이 삼 과를 통해서 어떤 내용을 우리가 사, 생각하게 되는지 쭉 보게 되는데, 이 삼 과 또 특별히 창세기 삼 장은 인간에게 죄가 시작되는 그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어둠의 세력이, 마귀 사단의 어둠의 세력이 빛의 영역을 침범해서 첫 번째 인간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속이고, 그리고 에덴 동산에 살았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이 에덴 동산에 사는 이, 이 땅, 이 땅을 공식적으로 자기의 땅으로 삼아버려요. 누가? 마귀 사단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이 땅이 사단의 영토가 됩니다. 어둠의 세력이 빛의 영역을 침범해요. 그래서 이 세상은 빛과 어둠이 뒤섞인 세상이 됩니다. 선과 악이 함께 공존하는 세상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과 저는 이 선과 악이 공존하는 세상에서 함께 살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선의 편에, 어떤, 어떤 때는 악의 편에 이렇게 우리가 방황하고 살고 있다는 거죠. 자, 그 내용이 지금 우리 교재에 이런 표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빛, 그 다음에 이쪽은 어둠. 하나님이 빛의 영역 가운데 계시고 사단은 어둠의 영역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빛과 어둠으로 되어 있고, 에덴 동산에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은 생명나무 열매를 먹음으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사탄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 선택의 기로에 인간이 서 있습니다. 아담이 하와가 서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과 제가, 나 자신이 이 선과 악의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선택은 인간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통해 인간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랬듯이 말이죠. 그러나 그 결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 생명과를 선택한 결과는 어때요? 건강과 행복과 영생이 그에게 주어집니다. 반대로 어두움을 선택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선택한 사람은 질병과 고통과 죽음이 이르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죠. 안타깝게도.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배우겠지만 이 결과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인간이 잘못된 선택으로 죄를 선택하고 그 죄를 선택한 결과로 질병과 고통과 죽음의 삶을 살게 된 이 결과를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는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대신 죽으시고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영역으로 다시 회복되는 것이 성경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창세기 삼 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봅니다. 첫 번째는요, 뱀으로 가장한 사랑의 파괴자와 여성의 여자와의 대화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입니다. 그런데 뱀은, 자, 그런데 뱀은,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어느 날 하와가 아담이 잠든 사이에 홀로 에덴 동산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디까지 왔어요? 동산 중앙까지 오게 됐어요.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습니다. 아, 이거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때 누가 나타나요? 뱀이 나타나요. 요즘 같으면 뱀이 나타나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깜짝 놀라서 도망가야죠. <laughs> 요즘 같으면. 그러나 그 당시의 뱀은, 그 당시의 뱀은 다른 어떤 동물보다도 아름다운 화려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이 뱀의 에, 뱀을 뱀으로 변장해서 이 하와에게 나타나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성경에는 이 뱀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창세기 십이 장 구 절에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자, 창세기 삼 장에 지금 등장하고 있는 옛뱀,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가 누굽니까? 사단이에요. 마귀예요. 용으로 나타났고 뱀으로 나타났어요. 자, 여기 보면 한문이 지금 나오는데 귀신 귀자가 있습니다. 귀신 귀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마귀 마자가 있습니다. 합쳐서 뭐예요? 마귀예요. 마귀. 그렇죠? 귀신 귀자, 마귀 마자. 하나씩 보죠. 이 귀신 귀자는요, 삐침. 그 다음에 밭전자, 어진 사람인. 여기 어진 사람인이에요. 여기 사사로울 사. 요렇게 만들어진 것이 귀신 귀자예요. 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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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모여서 귀신 귀자가 됐는데 도대체 이런 이런 것들이 무슨 뜻을 담고 있을까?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밭전자는 뭘 나타낸다, 뭘 나타낸다 그랬죠? 에덴 동산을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밭전자는 에덴 동산을 나타낸다 그랬어요. 자, 밭전자, 에덴 동산에 누가? 어진 사람이, 어진 사람이, 예? 이 어진 사람이 있었는데 여자죠. 하와예요. 에덴 동산에 여자가 있었는데 거기에 예, 의심사자예요. 이게 의심사. 의심을 일으키는, 일으키는 삐침. 의심을 일으키는 일이 있었다. 그것이 뭐예요? 귀신 귀자예요. 성경적이죠? 그 다음 마귀 마자는 뭡니까? 마귀 마자는 자, 여긴 돌집엄자라는 거예요. 돌집엄. 이것은 가릴엄이라고도 합니다. 가리다. 뭘로 이게 뒤집어 쓴 거죠. 그 다음에 나무 목자, 또 나무 목자. 생명나무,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 다음에 여긴 뭐예요? 금방 우리가 배운 귀신 귀자.
아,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사이에 귀신이 어떻게 해요? 아, 가리고 나타났어요. 무엇으로? 뱀으로 자신의 모습을 가리고 나타났어요. 그게 누구예요? 마귀 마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마귀가 뱀으로 변장해서 하와에게 나타나 이야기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참 사단이 하는 말은요, 아주 교묘해요. 하나님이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까? 그게 아니죠. 여기, 예, 여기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다 먹을 수 있었어요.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동산에 있는 나무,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을 수 있었어요. 모든 나무를 다 먹을 수 있었어요. 뭐만 빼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 빼고. 그랬더니 뱀은 뭐라고 질문했어요? 아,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그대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부분적으로 달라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비슷하게는 이야기하는데 정확하진 않아요. 이것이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마귀의 대화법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데 정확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건 마귀가 하는 말이에요. 자, 계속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거 먹어도 죽지 않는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거 먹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셨는데 뱀은, 마귀는 이거 먹어도 결코 죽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사탄의 최초의 거짓말이에요. 최초의 거짓말. 사단의 최초의 거짓말이에요. 자, 이 성경에 보면 사단 마귀는 사단 마귀는 거짓말을 하는 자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는 자. 그런데 수도 없이 많은 거짓말을 하는데 여러 사람들에게 처음으로 거짓말하는 것이 언제예요? 아담, 아니, 하와에게 한 거짓말. 이거 먹어도 죽지 않아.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너에게 말했지만 이거 죽지 않아. 오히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어떻게 된다고요? 눈이 밝아져. 눈이 밝아져. 오늘날로 치면 돋보기를 안 써도 돼. 뭐 이런 말 비슷한 말이에요. 그렇죠? 눈이 환하게 밝아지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에디오피아에 미션 트립을 갔을 때 돋보기 안경을 가져갔어요. 왜냐하면 그 어려운 나라에 있는 사람들은 눈이 안 보여도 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돋보기 안경을 가지고 갔는데 이 사람들이 눈에 맞는 돋보기 안경을 쓰잖아요. 표정이 달라집니다. 환하게 보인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돋보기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사단이 말하는 것은 너희 눈이 밝아져 뭐같이 된다고요? 하나님같이 된다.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네가 이걸 먹으면 하나님같이 돼. 너도 하나님같이 되는 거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데요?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너도 너도 그렇게 될 수 있어. 사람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습니까? 그건 불가능한 얘기죠. 사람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암시를 함으로 인간 마음에 사단의 정신을 심어주고 있다. 자, 여기 사단의 정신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사단의 정신이 뭡니까? 피조물이 창조주처럼 되려고 하는 것이 사단의 마음이에요. 피조물이 창조주처럼 되려고 하는 것, 그것이 사단의 마음이다. 그런데 사실 이 사단의 정신은 원래 처음에 사단이 가졌던 정신이에요. 여기 이사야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내가, 이 너라는 말은 누구냐면 사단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단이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이게 자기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단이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이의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자, 지금 사단이 무슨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아, 사단도 피조물이에요. 천사장이었으니까. 이 사단이, 자, 이게 갑자기 제가 사단이 천사장이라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실 텐데 뒤에 다 나옵니다. 자, 아름다운 천사로 처음에 창, 창조가 되었던 사단이 너무나 아름답고 완전하다 보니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나도 하나님처럼 되면 좋겠다.
이게 무슨 정신이라고요? 사단의 정신이에요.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마음이에요. 이것이 사단의 정신인데 이 마귀는 하와에게 이거 먹으면 너도 하나님 같이 될 수 있다. 하나님처럼 되는 그 마음, 그 정신을, 사단의 정신을 마치 주사 놓듯이 말이죠. 하와에게 불어넣고 있어요. 여기 한문이 또 소개되고 있는데요. 혼혼자예요. 혼혼자. 혼혼자를 보면 귀신 귀자에다가, 그렇죠? 귀신 귀자에다가 우리가 배웠죠, 금방. 말할 운자예요. 귀신이 말하는 게 뭐라고요? 혼혼자다. 사람은 죽어도, 사람이 죽어도, 몸은 죽어도 영혼은 죽지 않는다 하는 그 말, 혼이 죽지 않는다라는 말이 어디서부터 나왔어요? 이거 먹어도 죽지 않는다라는 이 마귀에게로부터 나왔어요. 혼은 죽지 않는다고 귀신이 말했다는 말이죠. 자, 이 이야기도 뒤에 보면 또 자세하게 나옵니다. 하여튼 사단은 이렇게, 마귀는 이렇게 거짓말을 하며 하와를 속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와를 속이고 인간을 속이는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사단이 노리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오해하게 해요. 하나님을 믿는 그 신뢰심을 약화시켜요. 자, 여기 하나님을 오해한다는 말이 중요한 말입니다. 사단은 모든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은 벌 주시는 분이야. 무서운 분이야. 네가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어김없이 정죄하고 예, 율법으로 네가 잘못한 것을 다 정죄하고 그리고 너를 아주 가혹하게 벌을 주시는 분이야. 이렇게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든다는 거죠. 저는 이 성경을 함께 연구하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벌을 받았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을 굉장히 많이 보게 됐습니다. 사람마다 잘못한 일이 한 번도 없었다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돌아보면 실수고 하나님 앞에 죄투성이의 삶이에요. 그런데 내가 아프든지 누가 아프든지 누가 사고가 났다든지 뭐 잘못된 어떤 일이 나타나면 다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그 전에 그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벌 주시는구나. 하나님께로 벌 받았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벌 주시는 분으로 생각해요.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어요. 누가 하는 일이에요? 마귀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믿는 그 신뢰심을 약화시킵니다. 이게 사단이 우리에게 하는 일입니다. 어떤 방법으로요? 거짓말을 하면서 사람의 자존심을 높여줍니다. 하나님의 보호에서 벗어나게 만듭니다. 예, 자기를 점점 높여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그래요. 그게 돈으로 됐든 명예로 됐든 자신이 살아온 인생의 경험으로 됐든 자신을 높여요. 아, 내가 정말 잘 살았구나. 이만하면 나도 괜찮은 사람이야. 내가 이, 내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으로 할 수 있어. 누구 없이? 하나님 없이. 이게 사단의 정신이죠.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깨뜨리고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듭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자리에 누구를 둡니까? 사단 자신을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거짓말을 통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아들, 딸에서 사단의 노예로 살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사탄이 노리는 것입니다. 자, 얘기를 듣다 보니, 하와가 얘기를 듣다 보니 어떻게 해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다. 자, 여기 보면 좀 작은 글씨지만 탐할 남자가 있습니다. 탐할 남자. 나무 목자 두 개와 계집 여자가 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생명나무 사이에서 누가 있어요? 여자가 있어요. 하와가 있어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보면서 이 마귀의 이야기를 들어보며, 들어보는 그 여인을 생각해 보세요. 먹어봐. 먹어봐. 괜찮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죽지 않아. 거짓말을 하면서 버리죠. 참, 이게 먹는 게 항상 문제입니다. 예? 먹는 게 사람의 기본 욕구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자, 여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먹는 것, 즐기는 것, 지혜롭게 되는 것 등은 본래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먹는 즐거움이에요. 이거 본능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왜 이걸 본능으로 주셨을까요? 좋은 거예요. 먹지 않으면 어떻게 삽니까? 먹지 않으면. 먹어야 사는데 아침 먹고 나서 하루 종일 있다가 이 먹고 싶은 마음이 안, 안, 안 들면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먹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먹고 싶은 마음도 없는데 내가 밥을 먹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살면 밥 먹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먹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해주셨어요.
자, 이런 먹는 것, 이, 이 본능으로 주신 이 모든 것들이 말이죠. 이게 다 축복인데, 자는 것, 먹는 것, 이, 이 모든 게 다 축복인데, 그런데 이 축복된 것을 마귀 사단이 이걸 다 망가뜨려 놨어요. 망가뜨려 놨어요. 이게 원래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한 일인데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으니까 본능으로 주셨어요. 그 본능에 의해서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본능으로 주신 이 축복된 이 모든 본능들이 마귀 사단에 의해서 다 범죄의 도구가 되었단 말입니다. 이제는 말이죠. 그래서 인간의 기본 욕구가 죄로 인해서 변절됐고 범죄의 도구가 돼버렸다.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여자가 이걸 따 먹었어요. 따 먹었어요. 처음 시자, 계집 여자, 사사로울 사자, 입구자가 합쳐져서 처음 시자 또는 비로소 시자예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우리가 다 배웠으니까. 그렇죠? 여자가, 여자가 의심의 과일을 의심했어요. 그렇죠? 하나님을 의심했어요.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을 믿었다면 뱀을 믿지 않았겠죠. 하나님을 믿었다는 게 뭐예요? 먹지 말아라. 이게 하나님을 믿었다는 증거예요. 안 먹으면 하나님을 믿은 거죠. 먹으면 누구를 믿은 거예요? 사단의 말을 믿은 거예요. 여자가 의심의 과일을 먹었어요. 그래서 뭐가 됐어요? 죄가 시작이 됐어요. 처음 시작. 따먹고 남편에게 주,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그러므로 이제 이렇게 그들이 범죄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대신 사단의 말을 듣는 편을 선택했습니다. 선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다음에 하와가 이걸 따먹으려고 쫙 이렇게 손을 쫙 내밀면 손을 탁 치면서 먹지 말라 그랬지! 하고 강제로 먹지 말라고 하신 게 아니에요. 안 먹기를 바라셨지만 먹는 것을 강제로 못 먹게 하지는 않으셨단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강제로 하라, 강제로 하지 말라 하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선택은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요. 결국 그들은 자신이 사단의 말을 선택함으로 사랑의 관계가 깨졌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깨졌습니다. 저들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음으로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는 선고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법이 그들을 정죄하게 됐습니다. 사단의 제안을 받아들인 저들은 사단의 수중에 들어가 버렸고 그와 끊을 수 없는 관계로 얽매이게 되었습니다. 끊을 수 없습니다.
인간 스스로는 끊을 수 없습니다. 이제 그들이 처음 창조됐던 그 모습이 아니에요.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어떻게 됐어요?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자, 달라졌어요. 그들의 상태가 달라졌어요. 자, 여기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 그래서 그들이 눈이 밝아져 뭘 보게 됐습니까? 벗은 줄을 알게 됐어요. 벗은 줄. 하나님의 의의 빛이 그들의 벗은 몸을 다 가리워 있었는데 범죄함으로 그 하나님의 의의 빛이 거두어졌어요. 그래서 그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습니다. 자, 여기 벗을 라자가 있어요. 이제 두 글자가 같은 글자인데, 예, 요렇게 생긴 것과 요렇게 생긴 것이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여기 보면 벗을 라자가, 자, 요거는 말이죠. 요거 왼쪽에 있는 거는 몸신자와 과일 과자예요. 몸신자와 과일 과자. 이 두 번째 요거는 뭡니까? 예, 옷 의자와 과일 과자예요. 범죄 후 그들이 어떻게 됐어요? 과일 잎으로, 무화과 잎으로 몸을 가리고 옷을 만들어 입었다. 벗을 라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인간이, 범죄한 인간은 자신을 가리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모습이 드러나는 걸 원하지 않죠. 그걸 위선, 가면, 과장, 감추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죄를 정리하지 않고 죄를 가리기 위해 애쓰는 모습을 위선이라고 하죠. 뿐만 아니라 위선과 가면의 옷을 입고 사는 것은 참으로 피곤하고 고달픈 일이에요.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입은 이것이 바로 오늘날 인간 모든 죄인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 참 마음 아픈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범죄의 모습을 보았거든요. 참 행복했던 그들이 범죄를 하게 되고 죄인이 돼서 이제 죄의 고통스러운 삶을 살기 시작한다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들만 안타까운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도 안타까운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실까? 이 문제 속에서 우리는 어떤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